이렇게 바지를 보관하면서 야, 옷을 예쁘게 입고 싶다, 바지를 예쁘게 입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는 욕심이죠, 욕심. 안녕하세요, 후스입니다. 자, 지난 파트 1에서는 그 바지 핏에 있어서 칼주름과 다림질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중학생일 때 아빠가 교복 바지에 칼주름을 잡아놓으면 엄청 투덜댔단 말이에요. 이제 나이가 먹고서는 칼주름이 없으면 바지를 입지 않고 있어요. 이번 파트 2에서는 그 잡아놓은 칼주름을 잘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면서 더 손쉽게 바지를 입을 수 있게 해주는 방법인데요. 사실 이게 크게 놓고 보면은 바지 보관법에 대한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바지 보관법입니다. 먼저 저랑 같이 사는 형의 바지를 잠깐 들고 와봤어요. 이 형은 뭐 패션에 관심을 갖거나 그런 사람은 아닌데요. 일단 바지를 보면 이렇게 절반 접어놓고 절반 접어놓고 절반 접어놓고, 그리고 이 바지만 이렇게 바지걸이에 허리 부분을 걸어놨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로 이렇게 바지를 절반 접어서 보관을 할 거예요. 지금 이 형 같은 경우에는 보관해 놓기보단 그냥 걸어놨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파트 1에서 얘기했다시피 바지에 있어서 다림질과 칼주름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바지를 보관하면서 야, 옷을 예쁘게 입고 싶다, 바지를 예쁘게 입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는 욕심이죠, 욕심. 이렇게 걸어놓는 건 좀 심한 케이스긴 하지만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칼주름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보관을 할 거예요. 근데 이렇게 바지를 보관하는 것도 썩 좋은 방법은 아닌데요. 만약 이 바지를 매일매일 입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 이 상태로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계절이 바뀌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접힌 부분에 주름이 갈 수밖에 없어요. 만약 계절이 바뀐 이후에 이 바지를 다시 입으러 꺼냈는데 주름이 가 있으면은 그럼 또 다리미 꺼내가지고 다림질하고 그러기엔 너무 귀찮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바지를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 이렇게 칼주름 라인에 맞춰서 밑단에 바지걸이를 걸어놨는데요. 이렇게 해놓으면 일단 바지가 접힌 부분이 없기 때문에 만약 시간이 오래 지나더라도 주름이 생길 일이 없는 거죠. 그리고 아무래도 바지 밑단보다는 이 허리 쪽이 무게가 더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밑단은 바지걸이에서 잡아주고 밑에서는 무게로 쭉 눌러주기 때문에 양쪽에 잡아 당겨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바지를 걸어놓는 거를 숙성시킨다고 표현을 해요. 만약 이 상태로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계절이 지난다면 이 바지에 주름이 생기기보다 오히려 이 잡아놓은 칼주름이 더 진해질 수 있다는 거죠. 세탁을 했을 때도 이렇게 바지를 걸어 놓으면은 세탁하기 전에 잡아놓은 칼주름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기도 해요. 특히 이 바지가 이쪽에 걸려있는 바지 중에서 가장 오랫동안 이렇게 숙성이 된 바지인데 이게 진짜 칼주름이 제대로 잡혔거든요. 원래 이렇게 나온 바지인가 싶을 정도로 칼주름이 진짜 잘 잡혀있고, 지난 영상에서 데님도 칼주름을 잡아야 되는지 여쭤보신 분들이 몇 분 있었는데, 저는 데님 같은 경우에는 굳이 다림질을 하는 거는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강해서 그냥 이렇게 거꾸로 매달아 두기만 하거든요. 이게 그 예시로 나왔던 레귤러 데님이고요. 만약 슬랙스나 chino처럼 원래 칼주름이 잡혀있는 바지는 괜찮지만, 만약 이 데님처럼 원래 칼주름이 없는 바지라면 옆라인 재봉선을 기준으로 그걸 맞닿게 붙인 다음에 그걸 옆으로 쫙 펴서 그대로 양쪽에 바지걸이를 이렇게 찝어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바지걸이도 뭐 굳이 비싼 거 쓸 필요 없고, 지금 이게 다이소에서 1,000원에 3개인가? 아마 그렇게 주고 샀을 거예요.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걸로 취향껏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숙성시키는 게 좋긴 하지만 그렇다고 또 제가 모든 바지를 이렇게 숙성시키는 건 또 아니거든요. 이쪽에 네 벌은 굳이 칼주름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뒤쪽 S자 고리를 이용해서 걸어놨어요. 이것도 데님이니까 그냥 접어놔도 상관은 없겠지만 접어놓으면 또 그 접힌 부분에 자국이 생길 거 아니에요. 만약 이 바지에 칼주름이 필요한 것 같다, 이렇게 숙성시켜 놓으시면은 아마 다림질 할 일이 획기적으로 줄어들 거예요. 이제는 이 보관법에 대한 단점인데요. 보시다시피 이게 생각보다 공간을 엄청나게 차지해요. 보통은 이렇게 상의를 쫙 걸어 두실 텐데 이렇게 바지도 걸어놔야 되기 때문에 접어놓는 것보다는 공간을 더 많이 차지하는 편이죠. 그리고 외출하고 나서 이걸 다시 이렇게 찝어주고 이렇게 다시 집어넣는 과정이 생각보다 귀찮아요. 오랫동안 거꾸로 매달아 놓을 경우 이렇게 바지 밑단에 자국이 생기기도 해요. 하지만 그러한 단점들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을 만큼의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 다림질을 안 해도 되잖아요. 제가 Part 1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저는 진짜로 한두 달에 한 번꼴로 다림질을 하거든요. 그 정도로 획기적으로 다림질 횟수를 줄여주는 보관법이고요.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칼주름이 더 진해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바지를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칼주름. 그리고 두 번째, 그 잡아놓은 칼주름을 어떻게 잘 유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바지를 어떻게 보관하면 되는지, 여기까지 얘기를 해봤는데요. 다음 Part 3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질문해 주셨던 바지 기장 수선에 대한 얘기입니다. 인터넷에 흔히 떠도는 복숭아뼈 얘기 안 할 거고요. 뭐 2cm, 3cm 이런 단위도 안 나올 거고요. 기장 수선에 대한 전혀 새로운 얘기를 다음 영상 Part 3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